안녕하세요. 주식회사 공간디자인랩입니다. 오늘은 지식산업센터 공장형아파트 일 층 전용 삼십칠 평, 이 층 전용 십삼 평 복층공사 인테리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 층 평면도입니다. 입구로 들어가면 좌측에 탕비 공간, 창고, 오에이 공간, 업무 공간, 캡틴실, 임원 공간 이렇게 디자인했습니다. 이 층 평면도입니다. 대표이사실, 접견실 이렇게 디자인했습니다. 일, 이 층 아이소메트릭입니다. 다른 방향에서 본 일, 이 층 아이소메트릭입니다. 외부 파사드 이미지입니다. 디자인한 것처럼 다크 그레이 인테리어는 중후하면서도 차분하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연출해 주고 있습니다. 화이트 그리고 다크 그레이 컬러와 원목 질감 우드 톤 그리고 파벽들이 주는 자연주의 인테리어는 모던 심플함 때문에 시크하고 럭셔리한 느낌을 만들어내는 최고의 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층 천장을 오픈하여 블랙 컬러로 마감을 하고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빛처럼 레일 조명과 나인 조명을 치부해 세련된 낭만을 연출했습니다. 일 층 임원 공간입니다. 원목 책상, 원목 질감 바닥재, 파벽돌은 차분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다른 방향에서 본 일 층 임원 공간입니다. 전형적인 모던 스타일로 우드톤 바닥재와 원목 책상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캡틴실 이미지입니다. 따뜻하고 향긋한 원목 인테리어에 한쪽 벽면을 패브릭을 사용한 인테리어를 해서 편안하게 보이는 분위기 공간을 디자인했습니다. 탕비 공간입니다. 모던 스타일로 장식 요소가 배제된 세련된 느낌의 스타일로 합리적이면서도 경제성과 기능성을 중요시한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 층 대표이사실입니다. 역시 모던 스타일로 기능성과 실용성이 강조되고 장식 요소가 배제된 세련된 느낌의 스타일로 디자인했습니다. 이 층 접견실 이미지입니다. 감사합니다.